아홉 명의 모리스. 아홉 명의 모리스는 로마 제국으로부터 시작되었으며 여러 나라에서 조금씩 다른 방법과 이름으로 즐기고 있습니다. 방앗간놀이, 카우보이 체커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. 우리나라의 참고누와 놀이 방법이 유사합니다. 이 고누는 청동기 시대 미케네 문화유적에서 발견될 정도로 오랜 역사를 가진 놀이입니다. 놀이 순서와 말을 정한 다음 번갈아 자신의 말을 한 번에 한 개씩 빈칸에 놓습니다. 말을 놓다가 세 개의 말이 가로 세로 방향으로 일렬이 되면 밀이라 하고 상대방의 말 하나를 떼어냅니다. 단 대각선으로 밀을 만들 수 없고 이미 밀 상태에 있는 말은 제거할 수 없습니다. 열여덟 개의 말을 전부 놓은 다음 인접한 칸으로 한 칸씩 움직이는데 이때 다른 말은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. 말을 좌우로 움직여 밀을 만들면 상대 말 하나를 떼어냅니다. 세 개의 말이 남았을 경우 빈 칸 어느 곳이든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말만 남게 되는 경우나 상대 말에 가로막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되었을 경우 지게 됩니다. 세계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놀이 함께 즐겨볼까요? 즐겁고 재밌는 세계놀이 고누 또 만나요.